아이씨. 왔다, 샤코야. 샤코 잘하는데? 으아! 씨발. 에이, 괜히 지랄했네.
안녕하세요.
아이, 씨발, 진짜. 하... 씨발. 와, 씨발, 이걸. 아. 아니, 씨발? 어우, 씨. 뒤질 뻔했네. 와, 그브 있었네, 이 미친 새끼들. 아. 아, 씨발! 아! 아, 피오라 개세네, 진짜. 이 오만 같은 쓰잘데기 없는 템으로 이길 수가 없는데?
와, 씨발, 너도, 너도 족병신이다. 와, 족병신 두 명이 싸우니까 씨발 존나 흥미진진하네, 진짜. 둘 다 개 못하는 것 봐. 어디 저거 데려오자 봐라. 깔끔하게 저거. 오, 씨발. 아, 원딜 차이 존나 있을 뻔. 깜짝 놀랐네, 씨. 아, 씨! 아, 더럽게 약하네. 아, 씨.
르블랑 뒤에 뒤에 르블랑 뒤에 르블랑.
아. 근데 굳이 저거 먹을 필요 없지. 그냥 저것만 하면 돼. 뭐냐. 꽃만 어떻게든 먹으려고 하기는 원거리가 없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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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와중에 뺏었어.
이거 뺏었네. 근데 뺐는데 의미가 없다. 뺏으면 뭐해, 씨발. 꽃을 못 먹는데.
합류해야겠다.
어, 근데 뒤에 그게 있어.
우리 이거 가야 돼.
아비알버. 어, 어려워.
여자 이거 풀 뺐는데.
어디, 어디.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위에, 위에 가자.
어.
조금 잡아야 돼. 조금 잡아야 돼.
와, 숨, 와, 헐.
와, 미카엘 반응 뭐야?
와, 존나 빠르네.
그니까.
이쪽. 아!
자, 잡으면 못 잡고.
공공공. 공이 없니?
아니, 이걸 내가, 이걸 나,
여기네, 진짜.
이거 못 잡아, 이거.
아, 족같다.
아니,
그래, 도올 것 같았어, 뭔가.
깨워라?
씨, 먼저 쓰지 마. 쓰만 써. 계속 아끼다가.
됐어. 좋아. 깔끔해. 오, 근데 저건, 저건 어쩔 수 없다.
아니, 아니,
저건 어쩔 수 없다.
아, 아, 이 사람 모르겠다.
근데 풀 빠졌으니까. 나이스.
바로 먹을까 그냥?
그, 독 치러 가자.
근데 얘 바람 먹으면 돼.
잡고, 잡고.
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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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존나 와리가리하네, 그냥.
아이고.
어? <laughs> 걸렸다. 어, 어, 씨, 철갑공.
잡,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죽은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유미 못하는 것 봐. 개불쌍해 진짜.
이미 씨씨기 써가지고. 그렇지.
왜 너?
캐리! 캐리!
안녕, 수호야.
아, 다 여기 따뜻하지? 어.
아우, 씨. 한 번에 녹아버렸네. 저만 쓰고 죽을걸.
룰루노 선생님, 룰루노 선생님.
하.
아, 그거 내 건데.
자, 이것도 끌어줘.
이거 좋아. 이거 좋은데?
이렇게,
끌어줘, 끌어줘.
끌었어.
캐리! 어, 진짜 이거 어떻게 했지? 게임하기 존나 싫었는데. 와, 이스크. 라이엇이 인정한 캐리. 라이엇이 인정한 딜량 이 등.